대표 회장님으로 섬기시는 장순직 목사님 나오셔서 피할 수 없는 싸움의 기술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전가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운 찬양 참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정치가 어지럽고 경제가 힘들며 윤리가 무너지고 안보가 위협을 받으면 민생이 심각해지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절대 그런 것만으로 나라가 무너지진 않습니다. 그런 거라면 우리나라도 IMF 때 벌써 망했을 겁니다. 근데 안 망했습니다. 안보만 가지고 나라가 망한다면 우리나라는 6.25 때 벌써 망하고 공산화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안 망했습니다. 자, 아무리 총체적 위기라 할지라도 이것 하나만 있으면 이 나라는 절대 안 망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정신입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처럼 나라가 아무리 어렵고 위기를 당해도 국민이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그 나라는 절대로 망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위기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는 견고하고 오늘 우리의 정치 수준은 높아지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그런 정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 정신을 바르고 수준 있게 이끌어가야 할 책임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정신이 바로 기독교 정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교의 봉건주의 사상이 조선의 근간이 되었다면 기독교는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의 근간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 희생으로 세운 대한민국이 두 동강이 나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모든 상황은 나갈 길이 보이지 않는 사면초가에 빠진 듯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보루로 쓰여져야 할 교회마저도 오늘 우리의 그 영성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서신을 통해서 영적으로 싸워야 하는 우리 모두에게 두 가지 세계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며 또 하나는 하나님 없는 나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2장에 이어서 마귀의 존재를 공중권세 잡은 자 혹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정의를 내린 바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본 본문 10절의 말씀에서 그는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과 그 능력 안에서 너희가 강건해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데 있어서 오늘 이 싸움의 기술은 의외로 단순한 것을 우리에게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진정한 능력의 끝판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천명하고 있거든요. 자, 11절 말씀에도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합니다. 이 마귀와의 싸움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으며 세상 끝날까지 지속될 것이며, 마귀는 성도들을 넘어지게 하고 실패하게 만드는 일을 업으로 삼고, 그런 마귀의 기질 자체가 우는 사자처럼 공격적이라는데 오늘 우리에게 사뭇 위협적이기도 합니다마는, 그러나 오늘 믿음의 선진들 또한 마귀에게 휘둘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할 때 이 전쟁은 피할 수 없는 전쟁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한때 광우병 파동으로 이 사회는 심각한 몸살을 앓았던 언짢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단순한 미국산 쇠고기 수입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오해가 먹기만 하면 광우병에 걸려서 죽음에 이르는 병으로 비화된 결정적 배경에 MBC PD수첩의 긴급 취재 미국산 소고기 과연 광우병으로부터 안전한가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이 사회의 갈등에 불을 지른 적이 있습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서울 도심 전국을 비롯한 모든 촛불 시위가 들불처럼 번져나가면서 어린 학생들은 우리는 더 살고 싶다고 울며 거리로 나섰고, 유모차를 끄는 이 땅의 젊은 엄마들은 내 아이를 지키겠다며 유모차를 앞세워서 전경들과 대치하는 상황에 직면하면서 일부 불순한 선동가들에 의해서 약 3개월간 싸웠던 광우병 파동이 남긴 유무형의 상처와 사회적 손실은 천문학적이었습니다. 문제는 가해자는 없고 피해자만 남아버린 채 묻혀버리고 잊혀진 사건이 되었다는데 훨씬 더 화가 납니다.
아직도 많은 교회가 분쟁 중에 있으며 지금도 총성 없는 전쟁으로 피해자들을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대기실에 앉았다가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30% 내지 40%는 좌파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디에서요? 교회 안에서요? 섬뜩하기조차 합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씨름에 해당되는 희랍어는 팔레라고 하는 단어로서 천하장사를 가리는 씨름 정도나 레슬링 같은 그런 싸움이 아니라 죽기 살기로 목숨 걸고 싸우는 싸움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의 대상이 뭐냐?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마귀는 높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을 이용해서 우리를 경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피할 수 없는 싸움이라는 사실을 전제로 할 때 무엇보다 시급한 일은 우리에게 전투력을 키우는 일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싸움의 전술을 연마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중요한 얘기는 오늘 이건 혈과 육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기에 주님은 이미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자, 13절 말씀을 보도록 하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는 반면에 13절에서 하나님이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말하거든요. 입으라는 말이나 취하라는 말은 비슷한 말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단순히 같은 말을 반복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은 여기에 입으라는 말보다 취하라는 말은 한층 더 의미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여기 왜 있습니까? 여기에 왜들 모이셨습니까? 여러분, 여기 취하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얻다 혹은 받다 혹은 가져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말은 입기 위해서 필수 선제 조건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쉽게 우린 군대를 다녀왔으니까 대충 아시겠습니다만 수령이 필요하다는 거죠. 받아 입으려면 먼저 수령해와야 되거든요. 해보셨죠? 논산훈련소에서. 이게 입기 위해서 선제 조건이 뭐죠? 수령해야 된다는 거죠. 수령. 그러니까 전신갑주는 우리가 만든 제품이 아닌 하나님께서 만드신 보급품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 즉 사탄과 싸움에 있어서 진정 필요한 전신갑주는 꼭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 제품이라야 하며 그분이 만들어 놓으신 필수 보급품인 전신갑주를 받아 입는 일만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의 모임의 의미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요즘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 드리고 싶으네요. 제가 가는 곳마다 꼭 한 번씩은 한번 해보는 요청인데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분위기가 조금 침침하지요. 우하하하하 시작. 역시 다르시네요. 장로님들이랑 순종적이십니다. 우하하하. 우하하. 뭘까요? 제가 어느 날 문득 우하하 그래놓고 우하하의 의미를 조금 더 진중하게 생각해 본다면 우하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아멘. 그럼 그 뒤에 붙는 그저 계속해서 붙어나가야 우하하하하하, 그건 메아리인 거죠. 그건 울림인 거죠. 그래서 이 우하하가 세계 열방으로 계속해서 메아리가 나갈 때에 세상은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조금은 보수 성향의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많으십니다만은 이 중에는 진보주의적 사상을 가진 분들도 교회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요즘에 두 가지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는 말들을 하는 데 있어서 집에 가서 자녀들하고 종교 이야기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한다는군요. 종교 이야기를? 하하. 또 한 가지는 정치 이야기 하지 말라는 충고를 저희들끼리 하는 얘기를 듣고서 아, 망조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계승이 자녀들에게 대물림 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소망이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우리가 정치 이야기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침묵하고 우리가 방관한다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본 세대, 우리는 들은 세대, 우리의 자녀들은 듣도 보도 못한 세대.
대한민국이 위태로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있는 오직 유일한 싸움의 기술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일이며, 그 전신갑주를 입기 위해서 우리는 언제나 전신갑주를 취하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우리의 모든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이 격돌합니다. 교회가 보이지 않는 사상으로 둘로 나뉘어 대립합니다. 주여, 우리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서북장로협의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